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화투신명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입니다. 이렇게 생긴 사람을 조심해야 돼. 이렇게 생긴 사람은 나에게 귀인이 될 수 있어. 여기에 대해 관련된 화투점입니다. 자, 화투점을 오늘 볼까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타로 아닙니다. 진짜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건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신영님께서 <laughs> 말씀하시는 무구인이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영을 띄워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재미삼아서도 봐주시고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생긴 사람을 조심해라. 이렇게 생긴 사람은 나에게 귀인이 될 것이다. 자, 여러분들 1번, 2번, 3번입니다. 번호를 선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투신명은 1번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선택하셨죠? 자, 1번 패부터 보겠습니다. 자, 7번, 9번, 10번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되고 어떤 사람이 나에게 피해가 될까요? 자, 근데 여기 혹시 결혼 안 하신 분들도 여기에 꼭 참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키가 작고 키가 너무 큰 사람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머리가 새까맣게 숱이 조금 많은 사람이거나 반곱슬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람을 보고 우리가 사업을 하고 누군가를 귀인을 만나고 이랬을 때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키는 그렇게 크지 않는 사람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키가 너무 크면은 올해 같은 경우는 도움이 되지 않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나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20대면은 40대, 50대 이렇게 나이 차이가 흠뻑 많이 나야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자분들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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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언니가 거의 이모뻘이 되는 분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직장 안에서 혹시라도 나이 차이가 정말 많이 난다 하시면은 좀 참조를 해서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생긴 사람은 좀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시는 분은 어떤 분이냐면 머리숱이 조금 벗겨진 사람, 머리가 조금 앞머리가 넓은 사람, 이마가 진짜 넓은 사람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얼굴이 좀 깔끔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얼굴이 깔끔해 보이지는 않지만 약간 얼굴은 살집이 있는데 몸은 조금 말랐어. 예, 그런 분들은 조금 나에게 오래 도움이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키는 조금 어느 정도는 있는데 몸은 말랐어. 몸은 말랐는데 얼굴이 또동또동 하시는 분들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는 직장 아니던 내가 아는 여자분 중에서 입이 살짝 돌출되신 분 있잖아요. 부정교합은 아닌데 입이 살짝 나오신 분, 그런 분은 꼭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1번이었습니다. 2번입니다. 12, 7, 3입니다. 일단 젊은 사람은 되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 나이가 뭐 20대가 됐던 30대가 됐던 40대가 됐던 50대가 됐던 일단 젊은 사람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젊은 사람은 나에게 조금 약간 거짓말을 하고 나를 속이는 것 같고 능글능글 맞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혹시라도 안경 중에서 붉은 테 안경을 끼신 분은 꼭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키가 커요. 키가 크고 약간 이렇게 붉은 테 안경을 꼈고 되게 얼굴은 순진하게 생긴 거야. 되게 얼굴은 순진하게 생겼는데 그러한 사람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사람에게 조금 뭔가 피해를 입는다거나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무리들이 이렇게 몇 명씩 막 어울려 다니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 안에서 사람이 나를 스트레스를 주고 좀 뭔가 힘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은 약간 여자분인데 또동하신 분, 살집이 있는 분, 그런 분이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항상 뭔가 깔끔해요. 깔끔하고 정장복을 입고 뭔가 교회를 다니는 듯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도 조금 나이 있으신 분들, 이렇게 되게 깔끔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렇게 다니시는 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좀 올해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얼굴상이고, 그리고 머리 스타일은 약간 파마를 하신 분, 파마를 했는데 머리가 길지 않아요. 한 요 정도 오시는 분이 여러분들에게 올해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남자분들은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에 혹시 남자분을 알고 지낸다거나 그런 분들은 좀 도움이 될 수 있고, 잠바를 조금 즐겨 입는데 이 복부가 조금 이렇게 배에 있는 부분이 조금 나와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3번 패입니다. 2번, 3번, 11번입니다. 2번, 3번, 11번. 조심해야 되는 사람, 올해 사기꾼이 되게 많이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실수를 하고 그 불안감에 계속 뭔가 될 것 같으면서도 떠들어가지고 거기에 계속 이끌려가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래서 가감없게 조금 쳐버릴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가감없이. 자, 그리고 얼굴형이 작습니다. 얼굴형이 작고 그 다음에 몸집은 중간 정도는 되는 것 같고 키도 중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머리 스타일이 짧은 머리 스타일이 아니고 머리 스타일은 조금 어느 정도 되는 머리 스타일인데 요쪽 있는 부분이 이거 뭐라고 해야지? 요쪽에 있는 분 이렇게 머리카락이 좀 있는 분이 그런 분은 조금 여러분들 조금 피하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혹시라도 머리 색깔이 염색을 하지 않았지만 약간 갈색빛 도는 머리카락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도 조금 주의를 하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 자, 도움이 되는 분입니다. 말이 엄청 시끄러워요. 엄청 시끄러운데 정이 많아요. 그분이 혹시 일거리라도 나에게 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목소리 톤이 되게 높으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목소리 톤이 높고 말이 정말 많아. 근데 약간 막 거침없는 것 같아요. 거침없는데 그분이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뭔가 줄 수 있고, 어떤 야 이거 한번 해볼래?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한 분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이렇게 생긴 사람은 도움이 되고 이렇게 생긴 사람은 여러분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조금 조심해야 되는 얼굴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투신명이었습니다.